이게 바로 오늘 다꾸의 비밀이었습니다. 이게 뭐냐면요. 노트처럼 생겼지만 메모지들을 모아놓은 프롬예의 메모북입니다. 한 권당 4가지 디자인의 메모지들이 들어있고 떡매라서 한 장씩 뜯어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. 다꾸할 때 이런 패턴 메모지들은 색별로 다 갖고 싶은 게 인간의 마음이잖아요. 그래서 저도 모르게 얘네들을 사고 말았습니다. 갖고 싶은 대로 샀으니까 넉넉한 마음으로 다꾸를 시작해봅니다. 아, 그리고 저 다이소에서 이 조그만 재단기 샀거든요. 이 조그만 재단기를 산 이후로 웬만한 직선 칼질은 다 이걸로 하고 있습니다. 이거 여러분 진짜 꼭 사야 돼요. 아무튼 새 메모지 생기면 바로 써보고 싶잖아요. 그래서 초록색으로 한 장씩 싹 뜯어서 다이어리에 샌드위치처럼 쌓았습니다. 그런데 사실 이렇게 쌓은 메모지들은 다꾸의 바탕이 될 운명이었고요. 그 위에도 또 이것저것을 잔뜩 쌓아서 빈틈없이 터질 것 같은 샌드위치를 만들어냈습니다. 이제 이 다꾸의 바탕이 어떻게 쌓였는지 보이시죠?